오늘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적극적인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다음 주일이 되면 어버이날이 지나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일찍이 어버이 주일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도 부모님을 더 사랑하고 잘 섬겨야 하겠지만 특별히 그 은혜를 기억하자라는 의미로 우리가 교회에서도 정한 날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사 절 이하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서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랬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부모님을 잘 섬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핑계를 댔는가 하면 하나님을 잘 섬기면 그것으로 우리의 할 일을 다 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도 잘 섬기고 부모님도 공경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부모님께 드리는 것이 아깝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을 공경할 마음도 없고 사랑하는 마음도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들이 하나님은 사랑했을까요? 전혀 그렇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그저 핑계거리로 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 아버지도 사랑하지 않고 육신의 부모님도 사랑하지 않는 폐륜아 중에 폐륜아다, 그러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랬습니다. 분명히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면 복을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복을 주시는가? 생명의 복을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부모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그랬습니다. 요즘 우리가 수요일 저녁에 성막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즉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영광을 계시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부모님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모형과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우리를 낳으셨지요. 그런데 부모님이 우리를 낳으신 것이지 생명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창조하신 분은 부모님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한 번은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들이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있다고 연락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모가 가보았더니 학교에서 싸움이 벌어졌는데 아들이 다른 학생을 주먹으로 쳤습니다. 맞은 학생의 안경이 깨어지고 눈이 찢어졌습니다. 다행히 실명은 되지 않았지만 실명이 될 뻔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살인미수로 조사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경찰서에는 그 피해 학생의 부모님도 벌써 와 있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 학생의 부모님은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이는 어릴 때부터 참 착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화도 한번 내지 않는 조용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중학교에 가더니만 친구를 잘못 사귀어서 그런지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원래는 착한 아이였습니다. 지금은 사춘기라서 서로 다툰 모양입니다. 치료비는 저희가 다 지불하겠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아이를 잘 교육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모님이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정말 부모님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마음이 너무나도 아픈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요, 옛날부터 죄를 지어왔습니다. 어느 날 뱀이 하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하와에게 말을 건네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보라. 창세기 삼 장 사 절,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랬습니다. 결국 하와는 범죄하게 되었고 그 남편 아담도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는데 하나님에게 무슨 책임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잘못한 것이 과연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뱀이 하와를 미혹했고 하와가 넘어간 것입니다. 아담도 따라서 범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잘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영원히 죽어야만 합니다. 죄 가운데서 영원히 고통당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뭐가 이쁘다고 범죄한 이들을 찾아가시는 것일까요? 뭐가 이쁘다고 가죽옷을 지어 주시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들이 주먹질해서 살인미수로 조사받는다고 해서 그 아들을 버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감옥에 갔다라고 해도 호적을 파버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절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사업하다가 망해서 수십억 빚을 졌습니다. 너무 어려운 가운데 생각을 잘못 가지고 사기를 쳤는데 결국 사기죄로 아버지는 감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아들은 그 아버지를 다시는 보지 않는 경우가 우리 주위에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들이 아무리 망나니 짓을 한다고 해도 아버지는 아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아들은 아버지를 버려도 아버지는 아들을 버리지 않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낳았는데 어떻게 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의 아버지는 창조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자식을 돌보시는 것, 자식을 책임지시는 것, 자식을 버리지 아니하는 것, 자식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모형과 그림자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전에 우리 교회에 나오셨던 주공 일 단지 어머님들 중에 한 분이 하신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저 주공 일 단지가 재개발된다라는 소식에 그 낡고 오래된 집들이 가격이 엄청 뛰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그때 집값이 올라, 올라서 좋다고 하면서 팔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 나오시던 그 어머님들 중에 한 분도 그 집을 팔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집 판 돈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손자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물었습니다. 아니 어머니, 왜 집을 팔아서 손자에게 줍니까? 가지고 계시지 않고요. 그리고 아들에게 주면 주었지 또 손자에게 주셨다는 말씀은 또 뭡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들은 집이 몇 채나 된다는 겁니다. 손자는 집이 없는데 달라고 그러길래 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는 저 옆에 주공 이 단지에 작고 낡고 오래된 집에 임대로 이사를 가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참 답답합니다. 그렇게 집을 주고 돈을 주어도 전혀 고마운 줄도 모를 텐데 아니, 무엇하러 그렇게 하는지요? 어머니 본인은 좋은 옷을 사 입지도 않으시고 좋은 것을 사 드시지도 않으시고 허름하게 지내시면서 그 잘 사는 자식 손자에게 무엇하러 아파트 재산을 주시는지 모르는 게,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것이 부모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합리적으로 보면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낫죠. 돌아가신 이후에는 어차피 자식에게 상속이 되는데 노년에 본인은 힘들게 사시면서 왜 자식에게 미리 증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세금 몇 푼 아끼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닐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부모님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본인이 낳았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니까 그렇게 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 사랑은 합리적인가 비합리적인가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랑해서 뭐라도 주고 싶으니까 그렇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자식은 어떻습니까? 자식이 집을 팔아서 부모님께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면 좋은 집을 사서 그 집을 부모님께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면 좋은 차를 사서 부모님께 드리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좋은 음식을 먹으면 부모님께 드리는 경우가 있을까요? 좋은 음식은 가끔씩 같이 먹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좋은 집을 사서 부모님께 드리는 경우를 제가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제가 어릴 때 시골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저희 마을은 총 열네 가구밖에 없었기 때문에 옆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 알 정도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서로 친하게 가까이 지냈습니다. 하루는 저와 다른 친구들이 한 친구 집에 놀러 갔습니다. 그날은 명절이 다가오는 때인지라 그 친구 집에서 떡을 만들고 강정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친구들과 그 집 마루에서 떡도 얻어먹고 강정도 맛있게 얻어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옆집에 사시는 할머니께서 지나가시다가 그 집 마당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 할머니는 다름 아닌 바로 그 집 친구의 친할머니였습니다. 들어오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따라 이 집에 맛있는 냄새가 나네 그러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안녕하세요 라면서 인사를 했지요. 그리고 그 할머니의 손자인 그 집 친구가 인사말을 이렇게 건넸습니다. 할머니, 떡 드셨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조금 뜸을 들이시더니만 그래, 먹었다 라고 하시면서 잠시 있다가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그 할머니가 다시 그 집 마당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길동아, 다음부터는 떡 드셨어요? 라고 말하지 말고 떡 드세요 라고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간 화난 듯한 모습으로 다시 나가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친구와 우리는 서로 얼굴을 보면서 약간 머쓱했습니다. 왜 그러시지? 우리가 뭘 잘못했나? 우리는 인사말을 건넨 것 뿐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그 할머니는 떡을 먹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할머니는 아직 떡을 만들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떡 먹던 아이들이 할머니 떡 드세요 라고 말을 했더라면 그 할머니는 떡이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맛을 볼까 하시면서 그 떡을 함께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할머니 떡 드셨어요? 라고 말하니까 안 먹었다. 하나 줘봐라. 나도 맛 좀 보자. 라고 말하면 될 텐데 뭔가 좀 어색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냥 먹었다 라고 말하시면서 나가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아이들이 뭐 잘못했습니까? 오히려 그 아이들은 할머니에게 인사를 잘한 착하고 지극히 평범한 동네 아이들인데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할머니가 원했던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배려입니다.
아이들에게 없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배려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할머니에 대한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여러분, 만약 그 친구가 할머니 떡 드세요 라고 말을 했더라면 그 친구는 어떤 아이가 되는 겁니까? 배려 있는 아이가 되는 겁니다. 사랑이 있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훌륭한 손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몰라요. 목사님, 너무 기대가 크십니다. 눈높이가 너무 높으세요. 우리 집 아이는 엄마 이거 드실래요? 라고 물어본 적도 없습니다. 혼자 다 먹어버립니다. 만약 엄마 이거 드실래요? 라고 물어본다면 내가 아파트 몇 채라도 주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드세요? 라고, 라고가 웬 말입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본받아야 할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적극적인 사랑이라는 겁니다. 부모님은 자녀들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랑합니까? 자녀가 이미 배가 남산만큼 불러왔는데도 더 먹어라. 기온이 올라가서 더운데도 더 입고 나가라. 부모님은 적극적으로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과연 아담과 하와에게 합리적으로 대했을까요? 만약 하나님이 합리적으로 대하면 아담과 하와는 영원한 죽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죽옷까지 지어 입혀 주셨습니다. 아니, 범죄한 이들에게 가죽옷이 웬 말입니까? 범죄한 사람에게 가죽옷이 어울린다는 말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범죄하여 하나님을 괴롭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다시 찾아오시고 그들에게 꼭 필요한 선물, 최고의 선물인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적극적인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선물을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범죄한 그 아담과 하와를 자녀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넘겨주세요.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넘겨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담은 모든 사람의 대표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것은 우리가 범죄한 것입니다. 아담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신 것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옷을 입혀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아담을 아들로 삼으시기 원하셨고 오늘 우리를 아들들로 삼으시기를 기뻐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은혜가 큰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이 놀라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그대로 내버려 두셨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합리적으로 결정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원한 심판입니다. 영원한 지옥 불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사람의 형상을 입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피 흘려 죽게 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를 향한 적극적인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아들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나라 대한민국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겠다고 대통령 후보에 나오신 분들이 지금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다라는 겁니다. 육신의 나라, 흙에 속한 나라, 대한민국이 아니라 영의 나라, 하늘에 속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줄로 믿습니다. 육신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영광도 대단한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영광은 상상 그 이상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적극적인 사랑에 더욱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그 사랑을 본받아서 하나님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모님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 사랑이 없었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부터 부모님을 적극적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부터 하나님 아버지를 적극적으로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이 땅에서도 인정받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에서도 칭찬받는 아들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